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고통을 극복하려는 사람들도 가득하다. 대한민국엔 위기 극복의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 되고 위기에 더 강해지는 우리는 대한민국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신문팀장 이용우입니다. 아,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 어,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이희영 긴급대책단 공동, 공동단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코로나십구 긴급대책단 공동단장 이희영입니다. 삼월 십삼일 금요일 경기도 코로나십구 대응 관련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경기도 확진자 발생 현황입니다. 어, 화면 자료 보시면 질병관리본부 발표에 따르면 삼월 십삼일 영 시 기준 전국의 확진자 수는 총 칠천구백칠십구 명이고 이 중 경기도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는 전일 오전 영 시 대비 여섯 명이 증가해서 총 백팔십오 명입니다. 인구 백만 명당, 어, 확진자 발생 수는 십삼 점 오 명으로 전국에서는 열두 번째입니다. 시군별로 보시면, 어, 부천시 스물일곱 명, 수원시와 성남시 각 스무 명, 용인시 열일곱 명 순으로 도내 스물네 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하였으며 인구 십만 명당, 어, 확진자 발생수를 보면 과천이 오 점 일삼 명으로 가장 높고 다음은 이천 사 점 공삼 명, 포천 삼 점 칠일 명 순입니다. 경기도 확진자 중 서른두 명은 퇴원하였고 백오십일 명은 현재 격리 치료 중입니다. 경진, 경기도 확진자 현황에서 남자는 구십일 명, 여자가 구십사 명으로 여성이 오십일 퍼센트로 더 많고 연령대로는 삼십 대가 이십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고 다음은 사십 대입니다. 백팔십오 명 분석에서, 어, 신천지 관련 그리고 대구 경북 관련 그리고 큰 클러스터로는 지금 구로 콜센터와 관련된 어, 구로 콜센터 자체, 그 다음에 구로 콜센터와 연결된 생명샘교회, 그리고 분당제생병원과 관련된 그 클러스터가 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병상 운영 현황입니다. 삼월 십삼일 영 시 기준 경기도는 국가지정 입원치료병상 운영병원 세 곳, 경기도 공공의료기관 여섯 곳, 성남시 의료원 한 곳 및 도내 민간 상급종합병원 네 곳의 협력으로 총 열네 개 병원에 이백칠십일 개의 병상을 확보하고 있으며 현재 가용병상은 구십일 병상입니다. 사용병상 백팔십 병상 중에 경기도민이 백사십칠 명, 타시도 입원 환자는 삼십삼 명입니다.
구로 콜센터 집단 감염과 관련된 경기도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는 구로 콜센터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한 삼월 팔일 직후부터 해당 빌딩의 칠 층에서 십일 층 직원을 자가격리 후 전수검사 및 유증상자를 파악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도내 확진자는 열여덟 명입니다. 저희가 영 시 기준으로 했을 때 열여덟 명이고요. 현재 세 명이 더 추가돼서 스물한 명까지 갔습니다. 먼저 십일 층 보건콜센터 검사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는 직원 마흔네 명을 검사한 결과 열네 명이 확진되었고 여기에 이제 세 명이 더 추가가 되는 거고요. 아, 아, 직원 사십사 명을 검사한 결과 열네 명 확진은 맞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추가되는 환자는 그 직원에서 다시 이 차 감염이 된 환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세 명은 지금 다 이 차 접-, 이 차 감염자입니다. 이십구 명이 음성, 한 명이 검사 진행 중입니다. 어, 직원 사십사 명의 가족 및 지인 등 접촉자 수는 총 구십칠 명이고요. 이 중, 어, 네 명이 추가 확진돼 어제까지 됐고 오늘 세 명이 추가돼서 일곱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다음은 같은 빌딩에 소재한 칠에서 십 층 사업장에 대한 검사 결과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직원 수는 총 백사십팔 명으로 검사 결과 칠십오 명이 음성, 삼십 명이 검사 중 삼십팔 명이 검사 예정이며 퇴사자 등 연락 불가자가 다섯, 다섯 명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파악해서 조치하겠습니다. 이 차 전파자에 대한 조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 구로콜센터 관련된 역학조사 결과 이 차 전파된 확진자 네 명 중 한 명이, 어, 부천 소재 하나요양병원의 요양보호사로 근무하고 있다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이 확진자는 기확진된 부천 거주 확진자와 교회 예배에서 삼월 팔일 접촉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확진자는 삼월 십일일 하나요양병원으로 출근하고 오전 근무를 하던 중에 보건소에서 능동감시자라는 연락을 받고 세종병원에서 선별진료소 검사를 받았고 삼월 십일 확정, 확진 판정을 받아서 현재 경기도의료원 파주병원에 격리 중입니다. 어, 삼월 십일 이십이 시 기준으로, 어, 요양병원 확진자 접촉 규모는 총 백팔십이 명 정도 되고요. 같은 확진자와 같은 삼, 사 층에 근무한 의료진과 환자 구십삼 명에 대해서 병원 코호트 격리에 들어갔고 이 층과 오 층 환자 및 간병, 간병인 칠십일 명은 능동감시고 가족 및 직원 열여덟 명은 자가격리 중입니다. 이 숫자는 역학조사 진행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하나요양병원에 대해서는 오늘 병원 내 전원에 대해서 검사를 실시하고 병실 밖 환자 및 간병인 출입금지 등 병원 코호트 격리를 철저히 유지할 계획입니다. 환자 대상으로 검사 스케줄을 작성하고 두 차례 정도 검사를 할 예정이고요. 재원 환자 중에 증상자를 철저히 감시해서 관리하고 의료인의 보호복 착용 및 병원 상시 소독 등으로 의료진 감염 관리에 더욱 철저를 기하겠습니다.
지역사회 감염 단계에서는 안전한 선형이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감염자의 뒤를 쫓는 지금까지의 방역 방식으로는 콜센터 사례와 같은 대규모 감염을 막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직장 동료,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도민 여러분 모두가 방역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스스로를 지키고 서로를 배려하는 것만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온라인 예배 등 종교 집회 방식의 전환, 사회적 거리두기, 개인 위생수칙 준수, 집단 내 높은 비율로 감기 유행 시, 어, 보건소 상담 등을 통해 함께 극복해 나가기를 희망합니다. 끝으로 당부 말씀드립니다. 직장 내 감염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지나친 불안보다는 작은 실천이 필요합니다. 사무실 환기를 자주 해주시고 소독, 사회적 거리두기 등의 계속적인 실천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 저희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기자님을 손을 들어주십시오. 예, 경인일보 강기정 기자님.
아, 네. 경, 경인일보 강기정입니다. 몇 가지 질문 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연령별 분석 결과를 말씀해 주셨는데 삼, 사십 대가 각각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있어서요. 혹시 왜 그런지 좀 어떤 양상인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하나요양병원에 대해서 병원 내 전원에 대한 검사를 실시하신다고 했는데 혹시 병원에 어느 정도, 이제 지금 접촉 규모에 대해서만 언급을 해주셨는데 전체 혹시 어느 정도 인원이 있는지가 좀 추가적으로 궁금하고, 마지막으로는 그 이제 예배 관련해서요. 왜냐하면 교회 관련한, 그러니까 지금 이 하나요양병원 요양보호사분도 콜센터 직원분하고 교회 예배 과정에서 접촉이 이루어졌고 또 성남에서도 비슷한 이제 사례가 있어서, 그러니까 물론 콜센터 관련은 아니지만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 혹시 어느 정도로 집단 예배가 이루어지는지 혹시 그 부분 파악하셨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예, 첫 번째 연령 관련해서는 지금 질병관리본부의 보도자료에서 나오는 연령대에서는 이십 대가 가장 높습니다. 이십 대가 가장 많은데 경기도 자료에서는 저희가 아직까지는 계속 삼십 대가 가장 많은데요. 그 부분은 아마 그 대구 경북의 많은 환자에서 이십 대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저희는 추정을 하고 있는데, 현재 지금 질병관리본부에서 시도별 분석을 구체적으로 내주진 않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전국하고 경기도만 비교해서 볼 수 있고, 경기도의 삼십 대, 사십 대가 많은 게, 어, 이게 저희, 저희 지금 생산 연령층에서 가장 액티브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양상이 나타난 것 같고요. 두 번째 하나요양병원 관련해서는 현재 지금, 어, 환자는 백사십 명 정도의 입원 환자가 있고 한 층의 경우는 접촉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 환자들은 이제 검사 이후에, 어, 집에서 자가격리할 수 있으신 분들은 집으로 퇴원을 하고 아닌 분들은, 어, 가능한 이제 거리를 두고 병실을 좀 병실 안에서 코호트 격리를 하는 방식을 지금 취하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 오전부터 다시 환자 그 중증도에 따라서 계속 재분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오늘 내일 사이에, 어, 어떻게 코호트 격리가 될지는 좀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예배 관련해서는 그 지금 콜센터에서 어, 추가 접촉 이, 이 차 감염이 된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역학조사한 결과로는, 어, 그 이월 십육일 정도까지는 예배가, 예, 어, 예배가 있었고, 어, 그 후로는 그 교회도 굉장히 예배를 간소화, 굉장히 짧게 했다고는 하는데 아마도 그 과정에서도 아직 그 가-, 감염이 좀 일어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그 예배 말고도 이제 그 워낙 친한 분들이기 때문에 같이 이게 동선이 많이 겹칩니다. 이분들이 같이 이제, 어, 어디도 가시고 이러면서 감염이 좀 일어난 걸로 지금 예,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예배에 대한 내용은 제가 지금 정확한 통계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어, 브리핑 끝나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질의 하실 기자님. 예, 뉴스핌.
네, 뉴스핌 손정우입니다. 그 구로 콜센터 집단 감염 관련해가지고요. 경기도는 이제 콜센터 같은 밀집 업무를 보는데 방역이나 소독 등 경기도가 추가적으로 취한 조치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경기도에 두 군데 드라이브스루 선별진료소가 좀 열었는데 현재까지 검사자 현황 같은 내용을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첫 번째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금, 어, 보건복지부에서도 그, 그 고용, 고용복지노동부와 함께 그 사업장들에 대한 관리를 더 강화한다라는 것들이 있었는데요. 저희도 지금 경기도에서도 그런 집단 콜, 그러니까 콜센터뿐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게 밀집해서 이렇게 일하시는 곳들은 다 비슷한 환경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파악을 하고 시군과 협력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조치를 좀 취해 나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선별진료소 관련해서는 제가 지금 정확히 숫자를 안 가지고 있어서 이거는 끝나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주말에는 좀 더 숫자가 많고 그 남부 북부에서 지금 이제 이렇게 콜센터나 다른 좀 그 큰 유행들이 있었을 때는 접촉자가 대규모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보건소에도 적극적으로 알려서 보건소에서, 어, 보건소 선별진료소로 감, 그 감당하기 어려운 그 어, 그 신청자 같은 경우는, 어, 수원 남부 북부 한 군데씩 와서 검사를 하시라고 계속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숫자는 이제 현재 지금 가동되고 있는 그 숫자보다 앞으로는 점점 더 늘어날 거라고 저희는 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다음 경인중앙일보. 다음은 씨비에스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하시죠.
경인중앙일보 김영천 기자입니다. 그 경기도 확정, 어, 확진자 중에 백팔십오 명 중에 신천지교회 환자가 서른한 명이라고 발표를 하셨는데요. 지난 이월 이십팔일 날 그 이재명 지사께서 그 신천지 교회 전체 명단 전수조사해가지고 그 발표를 하실 적에 유증상자가 칠백사십 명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칠백사십 명 중에 뭐 최소한 한 육백 명 정도의 그 확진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측을 하셨는데, 지금 그 신천지 관련자가 삼십일 명이잖아요. 삼십일 명 중에, 어, 지금 그 경기도가 그 명단을 확보해가지고 일일이 그 전화를 해서 유증상자를 찾아가지고 거기에서 확진된 환자는 몇 명이나 되나 좀 발표해 주시죠.
일단 칠백사십 명 유증상자를 했을 때 거기에서 뭐 육백 명 이상 내지는 굉장히 많은 퍼센트, 저희는 절반 정도를 처음에 예상했었는데 그 비율은 대구에서의 상황과, 어, 비추어 봤을 때 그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는 않았고요. 신천지 삼십일 명 지금 환자 중에서 명단 확보 그 저희가 적극적으로 조사를 해서 알리고 검사를 시행하라고 해서 해서 나와, 확진된 환자는, 어, 저희, 제가 알기로는 그 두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지금 신천지 그, 그렇게 이제, 음, 그 적극적인, 적극적인 검사를 하라, 하라고 하고 자가격리 권고를 한 게 이제 십일 일, 십이, 십일 일 자정으로 이제 만료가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이제, 어, 크게 더 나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예, 씨비에스.
예, 그 좀 숫자에 민감하다 보니까 이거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오전에 제가 부천을 좀 다녀왔거든요. 부천에서도 기자회견이 있었었는데 어, 이 접촉자 인원수가 좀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부천에서는 지금 어, 그 해당 환자와 접촉한 인원이 백십이 명이라고 지금 가족 두 명과 의료진 칠십팔 명, 나머지 어, 서른두 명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백십 명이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도에서 발표한 거는 어제 열 시 기준이고 부천은 오히려 오늘 기준인데 더 줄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좀 명확하게 좀 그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아, 예. 그 부분은 저희가 지금 부천시 보건소에서 같이 보건소랑 역학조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숫자도 계속 바뀌고 있는데요. 어제 열 시 기준으로 한 거에서는 지금 저희가 그 환자가 이, 삼, 사, 오 층에 있는데 그 환자들과 이제 직원들이 메인이고, 여기 하나요양병원은 그남 그래도 좀 다행인 게 그 확진자가 어, 감염이 있었던 그 시기 안에 이 하나요양병원에 입원했다가 전원한 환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분당제생병원 같은 경우는 그 전원 환자가 많아서 그분들을 먼저 찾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여긴 그런 건 없는데요. 어, 이, 삼, 사, 오 층에 대해서, 이, 삼, 사, 오 층에 대해서 그 접촉자 동선을 다시 한번 오전 중에 더 파악을 하고 이러면서, 어, 일부 환자들은, 어, 큰 접촉이 없었던 걸로 분류가 돼서, 어, 병, 접촉자 그 인원수는 좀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아마 보건소에서 발표하신 것도 아직 최종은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다음 지라시 기자님 계십니까? 어, 없으시면 이것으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고통을 극복하려는 사람들도 가득하다. 대한민국엔 위기 극복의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 되고 위기에 더 강해지는 우리는 대한민국입니다.